어? 잠깐만. 그러면 이거
오씨.
어, 어, 어떻게 피했어? 어떻게 피했어?
어? 뭐야? 아, 이 새끼도 쓰네? 아, 이것도 랜덤이야, 씨. 이것도 랜덤이야.
아, 계속 넘어. 아이고. <laughs> 아이, 깜짝이야.
흉악한 발톱이 약간 보험이야, 보험.
바깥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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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깥.
나
왜 이렇게 멀어?
오씨.
어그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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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그로.
정신 났어!
애드 났어, 애드 났어.
포빙 죽었어.
<laughs> 부활해서 오세요.
<laughs>
뭐냐고 말한
아니 아니 아니.
아, 맞네.
살 살려줄 수 있어.
아니, 그냥 부활해서 오면 되잖아요. 그거 그렇게 하면은 아,
어래?
어, 죽었다.
나도 죽었는데? 여러분 살려주세요.
대체 뭘 하고 있는 거야?
그, 그 기믹.
어,
아 씨발.
이게 뭐더라?
번개는 그냥 무지성 외곽으로.
헬조사이는 데보라로.
아, 맞았어, 또.
그리고 딱 붙어, 딱 붙어, 아예 딱 붙어.
난 데보라.
징에 딱 붙어.
어?
어? 그래도 안 되네.
어, 어, 얘 초록색이었어.
어?
안에, 어, 어, 얘 초록색이었어.
초록색이었지 얘 방금.
진짜 개지랄하지 마.
이 새끼 파랑 고정 아니네?
진짜 너무한다.
진짜 개지랄하지 마.
와.
개 짜증나네.
어제 하루 종일 파랑이더만. <laughs>
와.
와, 진짜.
아, 그니까.
와.
어이없네.
미친놈이, 씨.
아, 짜증나.
잠깐만, 이거 아니잖아.
그럼, 그럼 또 다시
그럼 또 다시 가정을 해야 돼, 그러면.
아이고, 안 돼.
다시 보기.
아, 이거 뭔가 딱 제대로 된 공략법이 있을 것 같은데. 약간 뇌사식 가능한 게 있을 것 같은 그런 기믹이라서.
내려와.
아.
뭐야?
아, 그러면 초록색, 초록색이 되니까 우린 옆에 있는 걸, 옆에 있는 걸 해야 돼요.
아직 모릅니다. 왼쪽 왼쪽으로 오세요.
아니야, 알았어 이미. 여기 있는 거 없애면 되거든요, 그냥.
하지만 맞아버려.
뭔 소리야? 올라오라니까.
아님?
뭔 소리야?
올라오라고?
이 사람.
아, 그러네. 저, 저 빡대가리인가 보. 어, 좆됐네, 그냥.
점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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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점프.
내 능지 어떻게 된 거니? 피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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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피해.
뭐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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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
아니, 아니.
뭐이라고요?
뭐야, 왜, 왜, 왜 뭐야, 왜 뭐야?
뭐야 뭐야라고.
<laughs> 아, 뭐야 라고 했어?
아씨,
제가 포빙 살림?
네.
웃음소리가 뭐라고?
어쩔 수 없었어.
아니, 근데 이거 경우의 수가 너무 많은데, 그러면?
뭐 영식급인데?
모든, 모든 걸 그냥 다 외워서 해야 되네.
기믹이 영식이긴 하니까요.
근데 진짜 이래놓고 나중에 공략 보면은 개 쉬운 방법 있을 것 같음, 진짜.
그니까.
그럴 수도 있을 것 같아. 좀 두려워요. <laughs> 우리가 출제자의 의도를 너무 어렵게 해석하고 있는 게 아닐까? 오히려 그 쥑쥑이가 중, 중앙에서 바람 쓰는 게
쥐쥐기.
편하다.
그니까요.
얼음도다.
이것도 인스 고정 있는 거 아니야?
그런 건가?
그런 건가?
설마.
아니, 파판에 그런 거 많잖아요, 근데. 인스 고정.
최효진 대상자 빨리 갈 준비.
쉬어지면 그냥 탱커랑 반대 있으면 돼요.
여기 있으면 되는 거잖아, 그러면.
예, 그쵸, 그쵸.
우리 미리 여기 와있죠? 와, 쭉 와요. 쭉 멀리 와요.
와, 살려줘.
여기까지 와요.
이거 맞고 또 피해야 돼요.
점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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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점프.
아, 점프하고 맞고 피해요.
피해 피해 피해.
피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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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피해.
안돼 유지. 내가 살.
오케이.
어.
어? 뭔가 맞았는데?
아, 아, 네, 네, 하, 내가 맞았다.
이거 주차를 더 당겨야
어.
저 땡가요.
될 것 같아.
더 땡겨야 되는 건가?
한번 정상 와요.
아, 어, 어, 어.
이거 이쪽으로 빼볼게요. 스위퍼 조심, 스위퍼 조심,
아, 각자 앞쪽으로. 어? 뭔가 좀 이상하게 빠졌는데?
스위퍼 조심. 뭐야 이거?
어쨌든 되긴 되겠는데?
아, 잠깐만. 되긴 됐다.
잠깐만.
된게 된 거 같은데?
한 이쯤?
어, 아, 안에 들어와 있어야
어, 미친.
아, 내부.
되는구나.
아,
제가 살림.
아이고, 아, 야,
아깝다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이거 다음에 바로 이 광역이야? 대박이야.
야, 그거 학자한테도 텔포 주라.
아, 아, 광역. 아.
이걸 미리 안 알려줘.
아무데나 뜯어도 상관없는 거 아니야?
안 알려주네?
그러네. 오른쪽으로, 오른쪽으로.
아, 다 좆됐다, 씨.
아, 나도 맞았다. 씨.
야, 이거 늦게 알려주네?
어? 잠깐만, 이거 뭐야?
되게 늦게 알려주네?
이거 일로, 일로 와야지, 그러면. 일로 와야, 어?
어.
거의 안전지대인데.
여기가 살 확률이 더 높아요.
어.
여기가
<laughs>
아, 그렇네.
살 확률이 더 높아요.
어,
내가, 내가, 내가. 죽여, 죽여, 죽여.
어, 물청소, 물청소,
물청소, 물청소, 물청소, 물청소.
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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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파,
물청소, 물청소.
중재,
파, 파.
아픈 거야, 아픈 거야.
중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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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중재. 중재 관용, 중재 관용, 중재 관용. <laughs>
아,
좀 긴데?
죽여, 죽여, 죽여.
이거 전멸이 아니야?
전멸기 아니야?
아씨!
전멸이네.
아, 어쩐지 느리더라.
<laughs> 사퍼.
아, 어쩐지 느리더라, 이씨.
이렇게 홀씨가 우리 서 있는 대로 와서 멈추는 게 아니고 방향만 따라가고 거리는 지 알아서 두 칸을 가니까 이 중앙에 있다가 살짝만 움직이면 돼요, 우리는.
네. 어, 거기서 그냥 양옆으로?
그때는 딜 어차피 안 하고 그냥 보고만 있으면 될 것 같아요.
그냥 양옆으로?
네, 그냥 살짝만 이렇게 양옆으로.
아, 탕약을 까야 했다는데, 이거?
탕약 까볼까?
어이가 없네.
탕약?
하약 있나? 있다.
사 등급?
<laughs>
뭐,
아니, 삼 등급.
아, 씨발.
짤짤이, <laughs> 짤짤이 까서 그랬지.
삼 등급은 좀.
어, 썼는데.
어, 시너지 미, 어, 오케이.
써, 써, 써.
저, 선 보고 오른쪽에 왼쪽에 봅시다.
<laughs> 어, 어디야?
오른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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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른쪽.
오른쪽, 오른쪽.
어? 뭔가, 뭔가 유도가.
좆됐다.
누가 그 행에 안 맞춰
저,
한 대만 맞아, 한 대만 맞아, 한 대만 맞아.
있었어.
어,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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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 여기, 여기, 딱 붙어, 여기 hitbox에, hitbox에.
아이고.
아!
아!
어?
반대였네?
나 밥 먹고 싶어.
아, 진짜.
<laughs>
안 돼, 안 돼, 안 돼. 주방에 쥐가 들어왔는데 밥이 더 먹어?
지기, 지기 귀엽긴 해. 하는 짓이 아니라서 그렇지.
아니, 전기 뿜을 때 엉덩이 흔드는 거 개짜증난다니까, 진짜.
나중에 봐야겠다.
봐봐요, 진짜 이거. 지금 나와요, 이제.
<laughs> 너무 귀여워.
귀엽다.
<laughs> 이, 지금, 지금 진짜 격렬하게 흔들거든요, 이제? 봐봐요.
<laughs> 귀엽다.
너무 귀여워.
존나 짜증나.
<laughs>
시너지 미룰게요.
안 밀었는데?
네.
어? 오케이.
어?
<laughs>
진짜
<laughs>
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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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개짜증.
아, 개웃기네 진짜.
자기 줄 확인.
몇 번째야? 오른쪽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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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른쪽.
오른쪽으로, 오른쪽으로, 오른쪽.
Nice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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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ice.
어, 왼쪽으로 돼버렸어 하나가.
어?
어.
어? 이거 탱리
탱리써,
탱리 탱리 탱리
써야겠다.
탱리써.
탱리 써야겠다.
탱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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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탱.
탱리 써야겠다. 안으로 들어와. 일단 안으로 들어와. 일단 안으로 들어와.
나이스 나이스.
어...
오, 예.
안 아파 안 아파.
어...
광역, 광역.
광광광, 이제 아파, 이제 아파. <laughs> 걱정하지 마, 이제 아파.
안 가, 안 가, 안 가. 아직 탱리 있어.
아니야, 탱리 탱리 남았어 탱리 남았어.
아직 탱리 있어. 아직 탱리 있어.
오,
Nice nice
아직 탱리 있어.
안 아파, 안 아파. <laughs>
nice nice. 머리 방향 잘 보셔야 돼요.
오케이, 한 개.
나 오른쪽으로 갈래.
열두 시로 감.
어라?
오라라?
어, 제가 더 멀리 갈게요.
오라라?
<laughs>
<laughs>
바로 포빙, 포빙 부활, 포빙 부활.
오케이,
어, 내가
아, 아니네.
오케이, 오케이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포빙 살렸는데.
아!
나 마비가 끊었어. 어, 잘 가.
저, 저 맞을게요. 같이 맞아줄게.
내가, 내가 갈게. 내가 갈게. <laughs>
네, 제가 살릴게요, 그러면.
어, 막 혼자 맞아, 혼자 맞아, 혼자 맞아, 혼자 맞아.
아, 씨.
어, 어라? <laughs>
오라라? <laughs> 오라?
저기요? <laughs> 저기요.
아.
<laughs> 어, 이거 아픈 거야, 잠깐만.
저기요. 아니, 광대, 아니, 아니, 전백기, 전백기,
전멸기.
아까 전멸기야?
전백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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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전백기.
오케이, 오케이. 참보다.
진짜, 씨.
<laughs>
개판 오 분 전이.
이걸 이렇게 다, 이걸 이렇게 담그네.
탱리, 탱리, 탱리.
야, 쫄로, 쫄로. 아, 부, 야, 이거 붙는다, 붙는다.
아.
오케이, 기미기름이 화광. <laughs>
화광이야?
아, 화강이었어?
화광, 화광 두 대만. <laughs>
아, 개짜증.
아, 개짜증네. 그냥, 아, 저, 저, 저 타이밍은 그냥 딜 안 할래요. 신느지 안 올리고 싶어요. 저 때, 저, 저 때 하필 몽환투무 타이밍이에요.
왜 이렇게 속상해함?
제가 밀어요?
저는 진짜 좀
밀어요, 그러면?
딜로스 너무 심한테 심해요.
있으면 울겠다.
<laughs> 완전 흰거 빵거 됐어.
좀 있으면 울 것 같은데? 몽환투무 두 번 못 쓰면 진짜 우울증 걸리겠는데, 이 사람?
왜 이렇게 속상해함?
오케이, 오케이. 미룰게, 미룰게.
아, 몽크 너무 빡세요, 여기.
<laughs> 올리지 마.
진짜 울, 아, 왜 이렇게 울먹거리면서 말해, 불쌍하게.
아, 말투 개웃김.
<laughs>
나, 내 사정 좀 봐줘, 제발. <laughs>
오케이, 오케이.
나 첫, 첫 육십
존나 웃겨.
아,
초에도 진짜 개빡센 구간 있단 말이야.
그냥 햄스터 빵 힘든 거나 보세요.
몽크를 안 하면 되지 않을까?
어?
어?
<laughs> 어라. <laughs>
너무 정론이라 반박할 수가 없는데.
우문현다.
시너지?
와, 잘 됐다. 개 잘 됐다.
딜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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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딜리.
잠깐, 잠깐, 나, 나, 나 몽환투무 받고.
오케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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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진짜. 나 이것만 쓰게 해줘.
어, 올라. <laughs>
댐감, 댐감, 댐감.
가운데 가운데 개웃기네. 저 사람, 저 사람 몽환투무 못 써가지고 뭐 사색이라도
잡았다, 이거.
미미니미니미니미니미니미니.
갔나봐.
빨리, 빨리 죽여줘!
잡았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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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았다.
<laughs> 알랄랄랄라!
야!
아이, 집직이 새끼 진짜.
찍찍.
아이, 쥐새끼.
야!
와,
아이고.
말해줌.
아이.
와. 찍찍. 아, 씨.
뭐야, 님들, 님들 다 갔어요?
어, 뭐야? <laughs> 냅다.
벌써?
뭐야,
<laughs>
거기.
뭐야.
얘 개무서운데?
벌써 다, 벌써 갔어?
너무 무서운데?
나 아직 안 갔는데? 왜, 뭔데? 뭔 일이야?
에이치디디 이슈.
너 아니야, 여기 가운, 오!
<laughs>
오!
어, 애들 왔어, 애들 왔어.
<laughs>
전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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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전부,
애들 왔다고? 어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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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?
뒤에, 뒤에, 뒤에.
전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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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전부.
저기요! 저기요! <laughs> 천모 없어! 썼어.
안 돼!
저,
<laughs>
난 여기서 나가겠어.
안녕히 계세요.
아, 우리 이넴, 이넴 구경만 하면 안 돼?
아, 우리 십팔 분, 십팔 분 남았어요, 십팔 분.
나 나갔는데?
예. 안 돼!
아, <laughs> 아니야, 근데 내가 볼 때 이거 이뎀 가는데도 한 삼십 분 걸릴 것 같아.
아.
식사나 먼저 하시는 게.
아.
야, 공략.